자자, 학생들, 우리 푸딩이반 학생들 조용히 하고 오늘은 방학식 날이에요. 다들 1년 동안 공부하고 시험 친다고 고생 너무 많이 했고 이제 방학식인데 너무 놀지만 말고 방학 숙제는 꼭 하고, 알겠죠? 자, 그러면 방학식에 앞서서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있으실 거예요. 다들 조용히 하고.
땡. 요즘에는 방학식을 왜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? 땡. 아, 학생 여러분.
와, 교장 선생님 대머리, 대머리.
대머리 교장 선생님.
요새 내 귀가 이상한가? 왜 이렇게 대머리 소리가 많이 들려? 방학식에 앞서
대머리 교장 어서 오고.
빡빡이 교장쌤.
교장쌤 머리 잘하면 내가 소원이 없겠네.
이 방학에는 숙제를 잘 해야 되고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해요. 아니면은 코로나 걸리니까 꼭 조심하고.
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.
교장 선생님 마음이 약한데 놀리면 어떡해.
아크크 교장쌤 머리에 기름 발랐어요?
말량 선생이 어떻게 애들을 관리하는 거야? 방학식 끝나고 좀 따라와야겠어. 할 말이 있으니까는 말이요. 방학 동안 수입이 없는 말량 선생님은 특이한 연구소에서 임시 알바를 하게 된다.
여기가 교장 선생님이 추천해준 그 연구소일까? 저기요, 실례합니다. 여기 연구소는 대체 뭘 연구하길래 저런 방사능 물질이랑 미확인 용액이 있는 거지? 연구소장님이 시킨 일이나 해야겠다. 아, 큰일 났네. 소장님이 물건 놔두고 가셨는데. 여기 포탈을 쓰신 것 같은데 어디로 가셨지? 에이, 무슨 큰일 나겠어. 아씨, 뭐야?